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요, 아마 이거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우리 제가 요즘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그 선우용녀 <laughs> 선생님 채널을 자주 보는데, 사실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건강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여요. 어, 그래서 선우용녀 선생님이 얼마 전에 어, 옥탑방 문제아들이었나? 거기 프로그램에 나와서 요거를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이게 음, 영양제라고 하기에는 이게 젤리에 가깝고, 그리고 생강이 들어있고 레몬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비타민 비 식스, 음, 그래서 비타민 비 식스가 들어있으면 여러분 또 이게 비타민 B가 뭐 탈모 예방에도 좋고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얘가 레몬도 들어있기 때문에 비타민도 섭취를 할 수가 있고, 생강 같은 경우에 또 면역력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뭐 어르신들 생강 젤리나 뭐 생강 그 환, 환? 그리고 뭐 생강 그 과자 같은 그 바삭바삭한 그런 것들 그 시장 같은 데 가면, 전통시장 가면 많이 팔아서 저도 사실 그 생강칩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많이 사다 먹었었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체온이 점점 나이가 먹으면 떨어진대요. 근데 체온을 일 도만 올려도 우리 몸에 있는 그 에너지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대사 활성화되고 또 그 면역력도 굉장히 좋아지고, 어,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힘도 길러진다고 해요. 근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 이게 점점 점점 점 떨어지겠죠. 이렇게 몸 안에 있는 에너지의 온도가. 그래서 이제 생강 같은 경우에는 그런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다가 비타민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laughs> 원 플러스 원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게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설명이 돼 있냐면 소화기관에도 좋대요. 그러니까 속이 편안하다. 그리고 위에 통증이 있으신 분도 괜찮다. 사실 이 비타민이나 레몬 같은 경우에는 어, 위에 통증이 있으신 분, 위 건강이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드시면 안 되잖아요. 저도 사실 뭐 레몬즙이나 이런 것들 아침에 뭐 한 숟가락씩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 이런 말 많이 들어서 먹다가 정말 혼났거든요. 속이 너무 아픈 거예요. 속이 막 꼬이고 아프고 그래서 어, 한 삼, 사 일 먹다가 도저히 안 돼서 끊었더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그 레몬 같은 거 바로 드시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뭐 글루텐도 없고 계란도 없고 젤라틴도 없고 우유도 없고 인공 향료, 색소 다 없어요. 그래서 어, 저 생강 뿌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소화가 굉장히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좀 소화가 좀 잘 안 된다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복부에 가스가 좀 잘 차는 편이거든요. 복부가 좀 빵빵해진다, 배가 좀 빵빵해진다던가. 그런데 그게 생강이 다 좋대요. 그래서 저는 요게 너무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어, 깠어요. 한 번도 맛을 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젤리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말랑말랑하고요. 어, 말랑말랑하고, 어, 먹어볼게요.
음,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 거부감이 전혀 없고 그냥 새콤한 과자 젤리 같은, 상콤한, 음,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이거 먹는데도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생강향도 살짝 나면서, 음, 상콤하면서, 음, 맛이 괜찮네요. 그래서 우리가 과자 같은 거 먹지 말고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나이가 있으면은 요런 거, 음, 먹어주면 좋다고. 우리가 뭐 과자 같은 거 계속 먹어가지고 당도 올라가고 그러면 안 좋잖아요. 거기 액상 과당도 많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카무트도 소개해드렸잖아요. 이건 조금 고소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과자, 과자 대신에 이렇게 바삭바삭 씹고 싶을 때는 얘를 먹고, 카무트가 왜 건강식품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건강을 위해서 내가 뭐 위가 좀 안 좋다거나 비타민이 좀 부족하다거나 그러면은 요런 거 비타민 먹어주면은 항산화 효과도 있고 피부 건강에도 좋고 뭐 감기도 잘 안 걸리고, 생강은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생강차 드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간편하게 어, 구미 형식으로 먹으니까 너무 편하네요. 그래서 혹시 이거를 모르시는 분도 계실까봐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요거 선우용녀 선생님이 또 드신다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요거 생강과 비타민이 같이 들어있는, 어, 젤리 형태의 보충제, 건강보조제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더보기나 댓글에 보시면 요 구매 링크나 후기 더 보실 수 있거든요. 제가 아래쪽에 걸어둘게요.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